피고인 권리로 규정하는 점, 같은 조제 사항의 무죄추정 원칙, 국민의 알 권리 등 종합해서 금일 법정 촬영 신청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허가합니다. 다음, 촬영 일시 2025년 12월 3일 금일 12회 공판기일 촬영 장소, 권법정, 촬영 종류 비디오 녹화 및 사진 촬영, 촬영 기기의 종류및 개수, ENG 방송 카메라 2대, 사진기 4대 등 그리고 촬영 시 주의사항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촬영 등 행위는 공개, 공판 개공 개시 전에 하나고요. 피고인 착석 후 30초 정도 촬영하신 후에 종료하시고, 네, 촬영 장비 철수하시기 바랍니다. 구속 피고인에 대한 촬영 등 행위는 수갑 등을 틀어서 구글 구속 상태로 한 후에 합니다. 네, 법원 직원과 협의해서 지정된 장소에서 촬영하셔야 되고, 법단 위에서 촬영 등 행위를 하여서는 아니 되고요. 네, 촬영 등 행위로 소란케 하여서는 아니 됩니다. 피고 입정하시라고 하시죠. 아 오셨어요. 그럼 이미 촬영 대부분 하셨을 테니까 예이 정도로 마치시죠.